음, 한가하고만. 아, 이거 진열대 좀, 좀 더 늘려야 될 텐데. 초반에 좀 많이 사, 사놓을걸. 이거 끝나면은 많이 사놔야겠다. 어? 손님 왔다. 그렇지. 왜 이렇게 더러워? 어?
You seem like a good person.
<laughs> 쟤 또 왜 안 가고 있어? 삼 원에 올려도 될 것 같은데 갑자기? 오케이. <coughs> 음. 아, 진짜 물약 사간에, 이거 물약, 물약 사간에 죽이면 물약 줄려나 다시? 그럴, 안 그럴 것 같은데? 왜 안 사지? 갑자기 사람이 많이 와, 이거.
I'm well as can be.
<laughs> 너, 넌, 넌 그냥 여기서 살, 살 거니? 어? <laughs> 이 새끼 아까부터 있네? <laughs> 이렇게 뛰, 뛰어다니지, 다들? 어, <laughs> 다, 다 뛰어가는 거 봐. 몬스터 이거 보스몹 뜬 거 아니야, 이거? 어? 지금 보스몹 잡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, 이거 지금? 다 뛰어가시네. 어? 세금이 오 원이잖아? 이건 뭐야? 이십 퍼센트? 이게 뭔가 이거 하면 더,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아, 왠지. 그냥 느낌이 그래. 삼 원에 다 올려봐야겠어. 아무도 안 오네? <laughs> 왜 다 멈췄지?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너 나가, 이 새끼야. 너 때문에 지금 가게 문이 안 닫히는 것 같아. 나가, 이 새끼야. 나가. 너 강, 강제, 강제 퇴장이야, 이 새끼야, 너는. 너 나가. <laughs> 아니, 이 새끼가 지금 바닥 다 더럽히고. 뭐야? 어? 나 이거 왜 활, 활 꽂혔어, 이거 발에. <laughs> 니가 쌌지? 뭐야, 이거. 나 어, 언제 꽂힌 거지? 너 나가, 이 새끼야. 나, 나가. 나가, 지금 너 때문에, 너 때문에 장사가 안 돼. 너 때문에. 나가! 어? 뭐야? 야, 나 꼈어! 야! <laughs> 너 때문에 꼈잖아, 이 새끼야. 죽어. 죽어, 이 새끼야. 이 새끼가. 아이, 쟤, 너 때문에 꼈어! 아이, 이럴 수가. 내 이럴 줄 알았어. 이, 너, 내가, 내가 똑똑히 봤어. 다시 들어가면 되겠지? 아, 됐어, 됐어. 자, 진열대가 이거밖에 없어? 저 큰 거는 어떻게 좋아하네? 오! 아, 이런 데다가, 아, 지금 돈도 있겠다. 딱 이렇게 올려놓고, 아, 이거 하면 너무 돈 나가는데? 여기다가 포션 딱 이렇게 딱 해가지고, 그리고 딱 팔면 되겠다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주문도 좀 해주고. 일 원 남았네? 아이씨, 이거, 이거 하나 해야겠다. 파, 파란 물약 포장 좀요. 배달, 배달 좀요. 다 쓸어야지. 어, 이제 좀 부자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. 이것도 다 삼 원에 올려놓고. 이거, 너 이거 쉴드 얼마에 팔아야 되냐? 오, 올려놓을 수 있어. 칠십삼 원? 살려나 모르겠네. 너무 비싼 거 아닌가? 맞다. 아, 진짜 세금 낼 돈이 없잖아. 아, 괜찮아. 이거 팔면 돼. 쉴드. 다, 다 잘 사겠지, 이제? 오케이. 뭐 이제 오는 거 구경만 하면 돼. 잘 살, 살 듯. 쉴드 파면, 쉴드 팔면 진짜 부자 돼요, 이거. 이게 안에 사람 있으면 문을 못 닫네. 어, 왔다, 왔다. 첫 손님, 오늘의 첫 손님. 설마, 막 내팽개치거나. 오! 오! Thank you, thank you. 오케이. 아, 잘 사네. 쉴드, 쉴드도 사세요, 님들. 신상품이에요, 신상품.
Oh, what a wonderful day.
주문, 주문해야겠어, 주문. 오케이, 좋았어.
I thought it was gonna be.
아, 이거 장사 너무 잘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Oh, what a wonderful day.
아, 세금. 세금 내야지. 또 안 나가고 있네.
왜 이거에 아무도, 오, 관심, 관심? 과연?
Hmm. What do you need? Hmm.
아, 너무 비싼가?
What do you need?
그냥 이 새끼가 돈이 없는 거네. 이, 이, 이거, 이건 나무나 다 사간다, 이 새끼야.
Shopping,
이거, 아, 비싼가 봐, 저거. 안 사네.
I'm really not impressed.
씨, 이 새끼가. 희망을 주다니.
Indeed. Maybe I shouldn't.
야! 내 이럴 줄 알았어. 어? 느낌이 안 좋았어, 너는. 어? 딱 봐도 도둑의 냄새가 났지. 멍청한 녀석. 대놓고, <laughs> 대놓고 도망치다니. 마법으로 죽였더니 해골됐네. 뭐야, 너 돈 냈어? 돈 안 낸 거 같은데? 방금 돈 안 들어온 거 같은데? 뭐지? 얘 도망가면 백 퍼센트인데? 뛰어가면 백 퍼센트야, 이거. 뭐야, 왜 던져? 왜? 뭐가 문제야, 갑자기? 야, 이 새끼야, 그건 안 돼! 그건 진짜 안 돼! 야, <laughs> 야, 이 새끼야, 그걸 가져가. 너 뭐야, 이 새끼야! 야, 이 그 새끼야. 이 새끼가 내 전재산을 가져갔어. 저 새끼가, 저 새끼가 내 전재산을 가져갔어. 아, 이, 이게 미친. 아, 이럴 수가. 아, 존나 방심하고 있는데. 아, 이럴 수가. 내 전재산을 가져간. <laughs> 으아. 아이, 나쁜 새끼. 아니, 그게 얼마짜린데. 아이씨. 아이, 개빡치네, 이거. 아, 그게 얼마짜린데. 아, 뭐야, 왜. 아, 왜 그래, 갑자기 잘 샀으면서 아까까지만 해도. 아유, 가격 또 비싸졌나? 아유, 이 원에 팔아야지, 이거 또. 아이씨, 거지들 이거 내가 가격 맞춰줘야지, 이거. 야, 이 원에 사가, 이 새끼야. 오케이. 음. 어, 스킬. 이건 뭐야? 한번 봐야겠어. 뭐 생겼나? 아무것도 안 생겼네?
어,
어, 완전 잘 사가. 아, 장사 잘 돼, 장사 잘 돼. 응. 좋았어, 쉴드 값을 벌 수가 있겠어. 쉴드 한 번만 더 사야겠다. 진열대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사야 돼요, 이거. 어? 돈이 부족한가? 이 원 남았네. 뭐야, 이거. 돈, 돈 지불한 거 맞아? 안 뛰어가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걸어가면서 도둑질을 할 리가 없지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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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택배 왔당. 쉴드 다시 팝니다.
So
야, 이 새끼가, 씨. 에이씨, 아, 칼 어딨어, 칼! 아우, 이 새끼가 어딜, 어딜 가져가, 이씨. 너, 씨, 뭐야, 이 새끼야! 아이씨. 이거, 씨, 같은 팀이었어, 어? 한 명은 이거든, 어? 미끼야, 이거, 이거, 씨. 속임수를 쓰다니. 뭐야, 이거 돈, <laughs> 가져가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이씨. 청소하는 틈에 다 가져가다니. 아, 왜 이렇게 도둑이 많아, 이 마을은. 너 진짜 그건 가져가지 마라, 진짜로. 어? 보고 있어, 이 새끼야, 어? 저건 진짜 안 돼. 전재산이야. 물건 다 팔렸네. 음. 뭔가 있을, 퀘스트. 퀘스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퀘스트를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? 일단은 이것만 팔아야지. 물약으로 돈을 벌어야겠다, 일단. 바닥 쓸고. 어, 관심 보인다, 관심 보인다. 제발 사라. 아, 너무 비싼가? 왜 안 사지?
Suddenly I
아, 택배가 왔는데 받으러 가야 되는데 <laughs> 이 새끼가 들고 도망칠까봐 못 받, 못 받겠어. <laughs> 너, 너 믿고 간다. 어? 너네 믿고 간다, 지금. 어? 왜 멀리서 보고 있어. 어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. 이 새끼들 갈 수도 있어.
Should I
실드 인기는 많은데 안 사. 비싼가 봐.
Me. Hmm. What should I get?
<laughs> 가져갈 것 같아, 생긴 게. 일단, 일단 올려야지. 이것만 값을 따로 조정 못하나? 이거 원래 이십구 원짜리니까 어, 얼마에 파는 게 좋을까? 두 배. 그럼 얼마야? 육십 원 좀 안 넘는데? 오십팔 원? 이렇게 하면 살 수도 있어.
어, 왠지 살 것 같아, 느낌이. 자, 어서 사가라.
You seem like a good person.
I don't know if I have time for this. I don't know if I have time for this.
Hmm, what should I get?
오! 왜, 왜, 왜 도망쳐? 아, 내가 칼 꺼냈네. 아, 모르고 칼 꺼냈어. 오, 야, 이거 shield, 이거 팔렸어, 팔렸어, 팔렸어. 야, 이제 shield 장사 해야겠어, 이거. 어? shield 장사 해야겠구만. 딱 두 개 산 다음에, 물약 장사도 같이 해주면서 딱 하는 거지. 장사의 달인.
What do you do? You have any fruits or vegetables? It's for my mother. What do you need?
I need flowers. It's for the girl.
I need flowers for the garden.
I should have
Do you have any fruits or vegetables? It's for my mother.
도둑이야! 아이고, 아이씨, 아이씨, 아이 새끼가. 어이씨. 봐줬다, 이 새끼야. Shield 왔다. Shield 팔아야지. 뭐야? 뭐야, 방금 뛰어간, 이 새끼들이! 야, 이 새끼야! 그만 가져가. 아니, 왜 자꾸 가져가지? 주인이 없으니까 그래, 이게. Shield 팔아야 돼, 이거. 아니, 도둑마을이야, 이거 완전.
I'm so
아, 난 세금 안 내야겠다. 난 개, 개 부자니까 세금 안 내야겠다.
이 새끼 때문에 또 상점 안 닫히는 거 아니야? 나가. 어? 왜 다 뛰지? 갑자기 왜 다 뛰어다녀? 뭐지? 이건 또 안 팔렸네, 결국. 음.